아, 오늘은 청년주일이어서요. 말씀을 우리 청년 우리 주일에 좀 맞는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이 부 예배 때, 이 부 예배를 이렇게 주관하다 보니까 이 자리에 청년이 비록 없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다 청년이다 생각하시고 오늘의 말씀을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이 원자 폭탄이 이 일본에 떨어졌지요. 그 원자 폭탄이 떨어져서 폭발했을 때 그때 일어난 이 구름, 그 구름이, 구름의 모양이 이 버섯 모양이어서 버섯 구름이 이렇게 피어올랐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 원자 폭탄을 일으킨 버섯 구름이 히로시마를 뒤덮었죠. 그래서 그 원자 폭탄으로 인해서 황폐해버린 그 히로시마를 비롯한 일본의 그 도시에서 처음 이 발견된 생물이 있다고 합니다. 그 생물은 놀랍게도 송이버섯이라 그래요. 저 송이버섯을 이 뭐랄까 뭐 정말 진짜 그 이 원자폭탄이 떨어져서 황폐해버린 그 땅에 정말 처음 생겨난 그 이 생물이 송이버섯일까? 정말 물음표가 찍혀지기도 합니다만은, 그런데 아주 근거가 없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뭐 실제로 학자들이 그렇게 연구를 한 결과이니까 믿을 수 있는 그런 이야기인 것이죠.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송이버섯은 인공재배가 불가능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송이를 채취하는 그런 어떤 이제 가을철 시기가 되면 그 송이를 채취해 가지고요 이렇게 거래가 되는데 높은 값으로 이렇게 거래가 되더라고요. 그런데 작년에 국내에서 인공재배가 성공했다는 기사를 제가 보았습니다. 아까 잠시 보여드렸던 그 사진이 그 사진인데요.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고성 산불이 이렇게 일어났던 그 피해지에서 십육 년 만에, 십육 년의 노력 끝에 이 송이버섯 인공재배가 성공했다라는 기사가 작년 십일월 달에 나왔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어디까지나 시작인 것이죠. 이제 드디어 이 어떤 성공한 케이스다, 하나가 피어났다는 얘기지. 여러분, 송이버섯은 아직까지도 우리 인간의 손으로는 재배하기 이 사실상 어려운 그런 이제 버섯 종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송이버섯은요, 인간이 파괴한 숲이나 또는 이 불타버린 그와 같은 곳에서 자라납니다. 인간이 결국은 망가뜨려버린 생태계, 또 인간이 불안정하게 만들어 놓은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송이버섯은 자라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송이버섯을 그와 같은 곳에서 발견한다는 의미가 무엇일까? 결국은 송이버섯이 그곳에 있다는 것은요, 이 반대로 이야기하면 아, 그 숲에 무언가 생태계 교란이 일어나고 있구나. 또 한편으로는 그런 척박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생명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주신 생명은 그 척박한 상황 속에서도 꽃을 피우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역설적으로 알게 됩니다. 인류는요, 원자폭탄의 파괴력을 경험하고 나서야 아, 정말 우리가 인류를 멸망시킬 수도 있는 이런 무기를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냈구나라고 하는 그런 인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요, 이 버튼 하나만 잘못 누르면 핵전쟁이 일어나서 모두가 다 멸망할 수 있는 어떤 위기가 곧 우리들에게 다가왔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그래서 뉴스에 보면 뭐, 이, 이 제가 뭐 이 국제정치를 잘 알지는 못하지만 스웨덴이 나토에 가입함으로 인해서 발트해를 이렇게 러시아를 다 이 포위하게 되었으니 러시아에서는 뭐, 어, 이제 뭐 조금만 뭐 하면 뭐 핵무기를 쓸 거야 뭐 이런 여러분 위협을 하는 상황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상황 속에 과거에는요, 미국과 소련은 핵무기 감축 협정도 이렇게 맺어가지고 핵무기를 어느 만큼 많이 감축도 시켰죠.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핵이 많이 이렇게 확산되면서 이제는 참 통제하고 뭔가 돌이키기에는 너무 늦어버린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현실에 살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요, 우리가 만든 제도가, 우리가 만든 기술이, 우리가 만든 무기가, 또 우리가 만든 이념이, 우리가 만든 어떤 종교가, 기독교가 아닌 다른 종교는 다 참 안타깝, 안타깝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만든 사상 등등으로 너무나 이 세상을 많이 파괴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보다도 정말 젊은이라 할 수 있는 청년 세대는요, 저 기성세대가 만들어 놓은 이와 같은 불안과 불확실성, 불확실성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 그런 운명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마 청년들의 마음은 누가 도대체 이런 세상을 만들어 놓았을까? 누가 이런 세상을 만들었냐고 아마 책임을 묻고 싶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맞아요. 이 세상을 이 지경으로 만들어 놓은, 만들어 놓은 사람들 책임을 져야죠. 맞잖아요. 청년들이 잘못했습니까? 따지면 기성세대가 다 잘못해 놓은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와 같은 책임 소재라든지 아니면 우리 앞에 놓여진 불안함, 또 불확실성, 이런, 이런 것들을 놓고 우리는 절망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이것을 헤쳐나가야 되고 돌파해야 되고 우리는 그것을 넘어서야 될 그런 상황 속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과 우리 모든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요, 우리 주위를 이렇게 둘러보면서 이토록 망가져 버렸고 소망이 없고 앞으로 어떻게 사나 라고 걱정되는 이와 같은 이 세상 속에서도 마치 송이버섯이 그 원폭 피해 지역에서, 산불 피해 지역에서 이렇게 자라나는 것처럼 우리는 이와 같은 이 세상 속에서도 여러분 생명이 존재하고 있음을 우리는 꼭 발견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 여러분 기운이 있습니다. 아무리 불안정하고 아무리 불확실한 시대, 정말 살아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 세상 속에서도요, 생명은 존재하는 것이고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작하는 이 시간에 송이버섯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그래서 이 송이버섯은 우리 인간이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뜻하지 않게 우리들에게 주어진 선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것이죠. 하나님의 희망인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생명을 채집을 하고 채취할 뿐인 것이죠. 그런 면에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는 그 은혜라고 하는 것은 마치 폐허 속에서 피어나는 그런 여러분 생명의 상징인 송이버섯처럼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는 이와 같은 상황 속에 오늘 우리들에게도 분명 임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구약시대의 예언자들은요, 은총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언자들이 여러분 활동했던 시대가 어떤 시대인 줄 아세요? 이 시대가 평안하고 다 하나님을 경배하던 시절, 시절에는요, 예언자가 필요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구약 성경에 나오는 기라성 같은 위대한 예언자들이 활동했던 시대는요, 어떤 시대인가 생각해 보면 마치 원자폭탄이 떨어졌고 생태계가 다 망가졌고 이렇게 해서 살 수 있을까라고 느껴지는 마치 오늘날처럼 이 세상이 여러분 혼돈하고요, 정말 무엇이 진리인지 모르고요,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믿음이 사라져버린 그와 같은 시대에 예언자들은 보냄받았고 그때 여러분 활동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언자, 선지자가 존재했다는 그 사실에 이 여러분 이면에는 뭐가 있느냐? 그만큼 그 시대는 타락했다. 그만큼 그 시대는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이, 이 멀어져 버렸다. 무언가 잘못됐다. 진리가 없다는 여러분 방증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예언자가 활동했던 그 시대는요, 하나님께서 그 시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예언자를 보내주셨기 때문에 또 역시 그 시대는 희망이 있는 것이죠. 왜요? 예언자가 있기 때문에, 선지자가 지금 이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시대는 힘, 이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때로는 예언자가, 선지자가 망가진 세상, 진리가 사라져버린 세상, 하나님을 멸시하는 이 세상을 향하여 마치 사자후 같은 그와 같은 메시지, 회개하라는 메시지, 다시 돌아오라는 메시지를 여러분 선포할 때에 정말 여러분 처절하게 들려지는 그 선지자의 그 정말 여러분 외침이 있잖아요. 분명 여러분 이 세상에는 소망이 되는 것이요, 그 외침을 들을 수 있는, 들을 귀가 있는 영혼들은요 정말 복을 받은 존재입니다. 왜? 비록 세상은 이럴지라도 그 외침을 들은 한 영혼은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의 정말 귀한 사람으로 여러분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언자가 활동했던 시대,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대는요 희망이 있는 시대였고, 결국 그 예언자, 선지자조차 누가 보냈느냐? 그 스스로가 활동한 것이 아니죠. 결국 하나님께서 그 시대 그 민족을 사랑하사 보내신 시대의 희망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희망의 원천은 하나님이시요, 하나님께서 희망을 주실 때 우리의 시대와 이 땅에도 여러분 밝은 빛이 비춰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요, 현실을 외면하고 인공적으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한 것이고 얼마나 은혜로운 것인지 우리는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사야 선지자, 이렇게 우리가 뭐 교회를 다녔으면 하다못해 들어는 봤을 법한 이사야 선지자, 이렇게 유명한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대는요, 바벨론 포로기였습니다. 바벨론 포로기에 이사야는 이 활동을 했는데요. 그 시대는 지칠 대로 지쳐버린, 정말 이방 민족에게 공격을 당해서 정말 다 나라가 망해버려가지고요, 많은 사람이 죽었고 불타버렸고 지식인들은 다 붙잡혀 가버린 그런 시대. 남아있는 사람들은 그냥 정말 평범한 백성들, 그냥 흥해의 김서방, 어디 포항의 박서방, 그냥 여러분 너무나 평범한 사람들만 폐허 속에 남, 남, 남겨 있었던 바로 그 시대에 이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선물을 전해주었던 그런 선지자였습니다. 절망에 사로잡혀버린 그 마음 대신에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을 선포했던 선지자가 바로 이사야 선지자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참 이상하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보내, 보내주신 이사야가 희망의 메시지를 막 선포하면 있잖아요, 무언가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엊그저께 금요 성령기도회 때 제가 드렸던 말씀처럼 요셉이 그렇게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하나님께 얼마나 기도했겠어요? 그럼 뭔가 외적인 상황이 여러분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요셉은 이 년, 만 이 년을 채우도록 감옥에 있었어요. 외부적인 여건은 변하는 게 없더란 말이죠. 마치 그런 것처럼 이사야가 정말 이 바벨론 포로기 시절에 이 지칠 대로 지쳐버렸고 절망에 사로잡혀 있는 정말 백성들에게 희망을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했어요. 그런데 실제로 바뀌는 것은 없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그들이 즉시 포로에서 풀려났다든지, 정말 그 메시지가 선포될 때에 하늘이 막 여러분 하늘이 정말 울리고 땅이 진동하면서 기적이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바벨론 제국이라고 하는 것은요, 계속 건재해 있었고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그들이 옥죄는 그런 여러분 지배 속에서 여전히 괴로운 삶을 살았다는 것이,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메시지와는 상관없이 그들의 삶은 계속 힘들었다. 나아지는 것이 없었던 그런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이스라엘을 이, 이 올가매고 있는 힘의 제국 바벨론을 무너뜨리는 것이 이 이사야 선지자의 사명이었다고 한다면, 여러분 만약에 이스라엘을 다시 강하게 하는 것이 이 예언자의 임무였다고 한다면요, 그 임무는 실패였습니다. 실제로 바뀐 것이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예언자의 메시지는 허무한 공수표 같은 메시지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그 예언자의 삶은 실패한 삶이라고밖에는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사야의 모습을 가만히 보면 이사야는요, 그러기나 말기나입니다. 쉽게 말해서 정말 사람들이 듣지 듣던 듣지 않던, 그래서 세상이 바뀌던 바뀌지 않던 이사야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신 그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거예요. 계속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변화, 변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사야는 계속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뭐 우스갯소리지만요, 만약에 우리 이, 이 날계란이 있잖아요. 날계란한테 자, 너는 이제 계란 후라이가 되었어! 라고 얘기한다고 여러분, 이 계란이 갑자기 짜잔 하고 계란 후라이가 됩니까? 안 되죠. 계란 후라이를 먹으려면 이 여러분 뭐 이 불을 켜고 후라이팬에 올려놓고 기름 두른 다음에 탁 까서 착 여러분 해야 계란 후라이가 되는 거죠. 그냥 단순히 계란한테 너 오늘부터는 뭐 계란 후라이야, 너는 오늘부터는 넌 삶은 계란이야 이야기한다고 변하지는 않잖아요. 마치 그런 것처럼 암울한 세계의 예언자가 아무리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였어도 세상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사야와 같은 선지자에게 그 암울한 세상에 희망을 선포하라고 하셨을까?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말을 해도 변하지 않는 세상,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여러분 잘 변하지 않잖아요. 우리 교회도 잘 변하지 않잖아요. 여러분 개인의 삶이 잘 변합니까? 여러분의 세상, 여러분의 생각이 잘 변하나요? 변하냐, 변하냐고요? 안 변하잖아요. 아무리 이야기해도 안 변하잖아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실까? 왜 희망을 선포하실까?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요, 불과 몇 마디의 말, 불과 몇 마디의 여러분 언어가 있잖아요. 우리의 삶을, 우리의 실존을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들에게 여러분 희망을 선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당신은 무죄입니다. 당신은 자유입니다. 그대들은 부부가 되었습니다. 마치 이와 같은 선언은요, 한 사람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는 여러분 마법, 마법과 같은 그런 선포입니다. 정말 억울함을 당한 사람에게 당신은 무죄예요.
정말 억울한 여러분 눌림을 당하고 있는 사람에게 당신은 자유입니다. 정말 사랑해서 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 결혼식장에 입장한 그 예비 부부에게 이제 그대들은 부부입니다 라고 여러분 선포하는 그 말 한마디가 있잖아요. 듣는 그 누군가에게는 말할 수 없는 위로가 되고 말할 수 없는 소망이 되고, 그래서 여러분 다시금 힘을 내서 인생을 살겠다고 여러분 결단할 수 있는 결단의 메시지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언자 메시지는 포로 생활로 황폐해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속에 새로운 현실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오늘 주시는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이 가장 대표적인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한번 교독으로 읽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같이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구태여 제가 어떤 뭐 통계나 연구자들의 연구 결과를 소개하지 않더라도 오늘날 청년들의 삶이 참 힘들다, 괴롭다 하는 것은 우리도 다 알고 있는 그런 사실입니다. 물론 피부에 와닿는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그래도 오늘날 이 시대에 청년들이 참 힘들다, 괴롭다 하는 것은 우리가 어느 만큼 공감하고 있는 사실 아닙니까? 우리 사회의 극단적인 역피라미드 인구 구조가 그것 이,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인 것이고요. 혼란스러운 세계 질서, 또 기후 재앙을 볼 때 청년들이 정말 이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이 인생의 길이 마치 캄캄한 터널로 들어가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충분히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터널이라고 하는 게 들어가면 나올 이 저 멀리에 빛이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인다면 얼마나 참 암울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이 이 터널을 뚫고 나갈 힘을 찾아내기보다 그냥 익숙함을 좀 찾는 것 같아요. 뭐 이 시대가 그러니까 뭐 그냥 그렇지. 그래, 터널이 어두운데 뭐 어두움에 내가 적응해야지 뭐. 마치 이런 것처럼 그냥 이와 같은 세상 상황 속에 그냥 적응하려고 애쓰는 것이 참 청년들의 오늘의 모습이 아닌가. 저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참 마음이 아픈 목회자입니다.
에리히 프롬은요, 죽은 것의 매력을 느끼는 것을 가리켜서 네크로필리아라고 이야기합니다. 죽음의 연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은요, 삶을 사랑하기보다 파괴, 질병, 타락, 해체 이런 거에 더 잘 중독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힘을 내야지, 살아야지 하는 것보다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아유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 거 해서 뭐하나, 아유 난 하기 싫어, 뭐 이런 거에 여러분 더 중독되기가 쉽다는 거예요. 성장과 생명력의 매력을 느끼기보다 즐길 수 없거나 통제할 수 없는 삶, 그런 저주스러운 어떤 그런 모습에 더 이렇게 혹하는 우리 이 사람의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청년들도 어찌 보면은요, 세상에 치여서 항상 지쳐있고 항상 피곤한 존재입니다. 뛰어도 걸어도 따라갈 수 없는 세상 앞에서 그래도 뛰어야 하나, 그래도 걸어야 하나, 아마 생각만 해도요, 지난주 말씀처럼 스트레스가 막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삶이 우리 청년들의 삶이, 삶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 시대와 상황을요, 자조하는 청년들의 신조어가 정말 많이 쏟아져 나오죠. 제가 여러분 이야기하는 이 말을 여러분 혹시 아시면 안다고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무전무업, 무슨 말인지 아세요? 돈이 없으면 취업도 할 수 없다. 무전무업. 앞에서 나와버렸네. 그 다음에 청년실신, 청년 실업 더하기 신용불량, 이거를 청년실신이라고 합니다. 영끌족, 이건 좀 아실지 모르겠다. 영혼까지 끌어서 대출받은 어떤 이런 거. 그 다음에 빚투족, 이것도 좀, 이건 아실 것 같아요. 빚내서 투자했다는 말이죠. 벼락거지, 빚투에 실패한, 그러니까 빚까지 얻어가지고 투자했는데 실패한 그런 사람들을 빚투족이라, 이 벼락거지라고 이야기하죠. 이생망, 이건 저도 좀 쓰는 말입니다. 이번 생은 망했다. 그 다음에 이태백, 이십 대 태반이 백수다. 이퇴, 이퇴백, 이십 대에 퇴사하는 백수. 자소서 포비아, 자기, 자기 속에서 공포증. 백수, 백수, 이, 이, 이때의 백수는 또 뭐냐 하면 생계 유지로 백 번 도전해도 취업에 실패하는 사람, 그런 의미의 백수. 이 얼리 힐링, 이십, 삼십 대가 경제 불안 속에 현재 행복을 또 지향하는 그런, 그러니까 그냥 뭐 돈 벌어서 저금하면 뭐하나, 그냥 오늘 벌어서 오늘 쓰고 돈 뭐 월급 받았으면 여행 가서 써버리면 그만이지, 그거 뭐 쌓아두면 뭐하나, 뭐 이런, 이런 거 얼리 힐링이죠. 그 다음에 아, 그게 끝이구나. 네. 이런 것 등등 여러분 뭐 그냥 이 보면 뭐 그냥 재미있고 웃을 수도 있는 모습이지만 사실은 청년들이, 젊은이들이 지금의 시대 자신들의 모습을 자조하면서 사실 만들어낸 그런 신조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와 같은 언어들은요, 우리 현실이 그렇구나 하는 것을 알게 도움을, 도움을 주긴 합니다만은 이와 같은 절망적인 이야기가 많은 오늘의 시대 속에 저는 질문해 보는 것입니다. 과연 이렇게 자주하고 현실 비관적인 이야기가 많은 이런 우리들의 시대 속에 과연 현실을 넘어서는 희망의 언어는 우리가 얼마나 이야기하고 있는가입니다. 우리의 희망의 언어가 얼마나 여러분 빈곤합니까? 그렇죠? 이런 거 복잡하게 이야기할 거 없이 안 된다, 못한다, 하기 싫다, 부정적인 얘기를 우리가 얼마나 많이 하면, 얼마나 많이 합니까? 근데 하고 싶다, 하겠다, 해보자 이런 긍정적인 이야기는 벌써 우리부터가 많이 안 하잖아요. 비율적으로 그렇습니다. 하겠다 한마디 할 것 같으면은 안 하겠다는 열 마디 우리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오늘을 사랑하는 청년들이 오늘 청년주일의 예배를 주관하고 드릴 텐데, 저는 청년들에게 그래서 희망의 언어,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겁니다. 이 정말 절망에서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오늘 설교의 제목이 약동하는 청춘, 비상하는 우리, 뭐 이렇게 설교의 제목을 정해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올해 이 우리 교단 청년연합회 주제가 마침 이거였는데 이 문구 자체가 참 너무 매력적이어서 설교의 제목으로 제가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이 우리들에게도요 희망의 언어가 많이 생겨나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무리 이와 같은 절망적인 언어가 많은 오늘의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은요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분이시고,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도 우리 모두가 희망을 얻기를 바라시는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우리 교단 청년회 전국연합회의 표어들을 보니까요, 참 이렇게 희망의 메시지를 주는 표어가 많이 있더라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의 표어를 보니까 하나님의 호흡을 잇다 이런 표어가 있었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의 표어를 보니까 어두움 어두움 후에 빛이 오리라. 또 작년에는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또 올해는 약동하는 청춘, 비상하는 우리. 제가 이 우리 교단 청년회 전국연합회의 몇 해, 몇 년 동안의 표를 보니까 제, 저에게도 좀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 아, 아, 이네들은 이렇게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희망의 언어를 쓰고 있구나. 다 힘들다, 어렵다, 못한다, 안 한다, 뭐, 어, 이 어렵다는 이야기가 많은 이 세상 속에 그래도 우리 교단 청년들은 이렇게 희망의 메시지를 가지려고 애쓰고 있구나. 여러분, 우리는요, 어, 성경 말씀에 볼 때 정말 우리들은요, 이와 같은 어려운 세, 이 세상 속에서도 희망으로 걸어갔던 믿음의 선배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을 때 그 승천한 모습을 보았던 수많은 허다한 증인들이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라고 하는 말씀 속에서도요, 여러분, 정말 우리는 희망을 가질 때 절망스러운 세상을 이겨내면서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청년들을 바라보실 때 힘들지 라는 이야기보다는요, 이왕이면 화이팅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주시면 어떠실까요? 정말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에게 여러분들이 절망의 언어보다는요, 희망의 언어를 많이 전해주시면 어떠실까요? 우리 교회에 청년이 있다고 하는 것이 우리 교회의 희망인 것처럼 청년들이 청년주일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그들의 믿음에 대한 여러분 희망이 될 수 있는 것이고요. 정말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역시 이 시대의 희망의 불씨를 계속 살려가는 모습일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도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희망을 갖게 되시기를 바라고요. 우리 교회 청년들을 여러분 정말 축복해 주시면서 이들이 정말 하나님의 희망으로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기를 꼭 기도해 주셔서 오늘의 설교 제목처럼, 그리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처럼 약동하는 청춘, 비상하는 우리, 그리고 하나님 말씀처럼 정말 여러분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감 같은 우리 교회 청년들이 꼭 될 수 있기를 꼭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우리 부탁을 드립니다.